지금은 30분 쉬다 나왔거든요. 아, 일정 바쁘다. 올라, 올라, 올라. 이제 여기 아들 축가로 가는데 같이 가는 거예요. 축가로 데려다 주고 훈련하는 거 같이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야, 날씨 진짜 좋고 여기 운동장인가 봐 여기가 지금 5시거든요. 야, 축구장에 이렇게 바도 따로 있네. 반대편에. 운동장. 어, 여기 정식 규격 운동장이네. 야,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어릴 때 생각난다. 근데 운동장이 너무 이쁜데 있는 거 아니냐고 죽인다. 아, 아 여기는 이제 코디네이션 스태 훈련하는 것도 다돼 있네. <목소리> 여기 <목소리> 코치님에 코치님. 매니저. <목소리> right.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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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11 네, 아, 여기도 애들은 공사업벌 쓰는구나. 조그만 거 쓰네. 패스 훈련들 하네 패스 훈련. 애들이 훈련하고 형님은 같이 어디 또 갔다 오요 아, 지 바쁘다 지금. 이 테네리 필정이 <laughs> 가이드가 여러 명이다 보니까 계속 어딜 다녀야 돼 같이. 아, 저, 네. 여기는 보러. 스케이트장이네. 스케이트장 축구대로 여기 부리는데. 근데, 여기 왜온 거지? 여기 스케이트장이고, 앞에는 뭐 학교 비슷한 거 같은데? 또 누구 데리러 왔나? 봐봐요, 여기 학교 같죠? 아, 이런 것도 돼 있고. 아, 저기 강아지들도 있다. <laughs> 뭐야, 얘왜 이렇게, 친구들. 아, 네, 형님 나이? 딸이래요. 딸리야달리야달리야 다리야. 아, 진짜 귀엽다. 애기들이 다 잘생기고 아, 다 이쁘네 진짜. 아 여기 딸 학교 앞에서 놀고 있던 거였네. 그래서 보러 온 거네 또. 재밌다 진짜. 무슨 고향 시골 동네 온거 같아. 제가 그거 50유로 내고 교통 일주일 패스권 샀잖아요. 그돈 날린 거 같은데? 버스를 탈 일이 없어요. 형님들이 다. 차로 맨날 데려와 주고 어디 데려다 주고 하니까 어이씨, 그 괜히 샀네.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애들 이렇게 노는 거 진짜 보기 좋다. 이렇게 몸 쓰면서 노는 거. 그서 어디 갈지는 저도 몰라요. 그냥 흐르는 대로 따라갈 뿐. 다음 장소는 주유소입니다. 빨리요. ¿Cuánto años? 아, 선데 스페인어가 짧아서 죄송합니다. 긴 질문은 못 해요. 아, 지금 형님이 보여주려는게 행운의 손이거든요. Mano d e l a Suerte. 이게 행운의 손, 동상, 조형물인 것 같아요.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라봅니다, 저도. 아, 여기 이제 형수님도 타셨어요. 네. 형수님까지 <laughs> 타셔가지고. 네, 가족들 다 보고 있네. 아? 돌고 돌아서 다시 축구장. 마르타! 헤헤, 올라! 야, <목소리> 박! <목소리> <나 파! 목소리> 알바로가 따라오래. <목소리> 마르타랑 달리아 축구하고 있네. <목소리> 근데 동생은 바르셀로나고 오빠는 마드리드야. <목소리> 오! <오우>. 살차네? <잘> <목소리> <목소리> 이 봐. 차 달리는 좀 커서 잘 차더라고. 오. 나나 나. a yeah, same country. Coreano. y yeah, e a Coreano. Ando Hung Minso. Ah, no hablo s p a ñ o Subcrib. English, English. h o w many subscribers do you know? have? Uh, no. a s a d e d o m o u c u n Eh, l e i n a e aí e o u c a r i b r you born in Canada, pero ¿Ya, lo que hola, hola, qué 700 y pico bajo. Dice Carlos. Yo ves Pero se lo enfoca por eso 3D. lo enfoca. lo enfoca, enfoca todo para. Tú no lo veas ahí. Se está viendo. Está todo enfocado. Por eso después se gitan la tú portería. ¿Cómo se dice? Está eh... Están coreano? 아, you... 아, <laughs> 지금 여기 애들이랑 꿀 차고 있어. 밥이랑 맥주를 좀 마셨잖아요. <웃음> 힘드네. 쉬어 쉬어 쉬어. 저는 마르타랑 찰래요. 힘들어. 헉. <laughs> 쉬 <laughs> <laughs> 패스. <laughs> 야그 <laughs> <laughs> 알바라도 왔다. 세세 가르쳐 준다 오빠들이 가라고 그거 괜찮아 오오오오오오

왜냐? <목소리> 어. <laughs> 네, 진짜 애기치고 진짜 잘한다 <말안 해> <laughs> 어. 오. 손 다치고도 하는 거 보니까 내 어릴 때랑 똑같다 이야, 조금 슛 오빠 잘 놀아주네 이제 얘네

빠르다 <laughs> 어어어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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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봐봐 해너 hey, no, 지지 지지 okay. <laughs> 봐봐 뭐야 이게 봐봐 다다 털어 그렇지. 오케이 아노노 너너야 no, 짜. No. 아 이거 몸에 안 좋은 거야 축구 끝났어요 피니시 손 봐봐 손 봐봐 손 봐봐 알바로 대비다 미 대비다 너너 아, 제가 음료라도 좀 살라고 했는데 절대 안 된대요 너무 강경하게 안 된다고 하셔서 알았다 했어요. 레코딩! 에이! 에이! 왜화야이거왜 화난거야? 왜화르타 왜? 왜? 왜 화난거야? 왜데난거야거거런에왜화난이야드에매 햄버거 백고킹백근디오 샌드위치랑 맥주 아 운동장에서 맥주 팔고 죽이는 네, yeah. 여기 애들이 지나가면서 계속 이것까지 네. 입고 있으니까 자꾸 쏜쏜이래요 전부 다 깜짝 놀랐다가 아, 아니네, 아 약간 이런 느낌? 인텔리언테 뚫나리 이리

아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입니다. 제가 12시부터 영상을 찍어서 그렇지, 오늘 아침부터 빨래방 가서 빨래 돌리고 장보고 엄청 바쁘게 지내고, 아까 20분 딱 장고 빼면은 쉴틈 없이 돌아다녔거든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그래서 되게... 프레토데라 크루즈의 첫날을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우연히 경기장에서 만난 형님들을 이 섬에서 또 다시 만나고 그 형님들이 되게 환대해서 여기저기 데려다 주고 맛시는 것도 사주고 같이 애기들이랑 축구도 하고 이럴 줄 몰랐는데 진짜 사람 암일 모르네요. 인생 참 재밌습니다. 테네리페 섬에 있는 동안 이것저것 계속 열심히 돌아다니고 할게 많거든요. 자, 그 영상들은 이제 다음 영상에 차례차례 업로드 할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니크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타로에고